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은 장쿠션 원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보냈을 때 나오는 규칙적인 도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응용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흔히들 쓰리뱅크를 칠 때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시도를 하는데요. 오늘의 내용을 잘 활용하시면 모든 배치에 다 활용할 수는 없겠지만 조건에 맞게 배치가 나온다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모르셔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기본 숫자와 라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이후에 과연 이 내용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응용 방법과 그리고 응용 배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레슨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 라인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아주 간단하게 숫자를 지정을 해드리면, 제가 만약에 수구를 왼쪽으로 보낸다고 가정을 한다면 첫 번째 포인트 일을 시작으로 일씩 증가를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단쿠션 첫 번째 포인트를 구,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를 십이라고 하겠습니다. 십이 넘는 숫자부터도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시킬 수 있는데요. 사실상 십이 넘는 지점부터는 테이블에 따라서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십 포인트까지 활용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도착값의 숫자도 동일하게 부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출발과 도착을 모두 동일하게 일씩 증가를 시키시면 되고요. 기본 회전력과 기본 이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회전력은 투팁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기본 공식을 소개를 해드리면 반대편 장쿠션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보냈을 때 내 수구의 출발 숫자의 절반이 되는 지점에 수구가 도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큐선을 넣게 되면 이에서 출발이 되기 때문에 장쿠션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투팁으로 보내게 되면 이의 절반인 일에 도착이 된다는 게 기본 이론입니다. 사에서 출발이 되기 때문에 이에 도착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출발이 육이기 때문에 원포인트를 향해서 보냈을 때 삼에 도착이 되는데요. 도착값은 보통 이 쿠션 날로 도착이 되지 않고 삼의 프레임을 향해서 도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상황에서 삼의 날로 맞으면 노란 공만 맞을 수도 있겠지만 프레임을 향해서 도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배치는 딱 삼에 도착이 되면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다음 배치도 동일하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 점 오의 쿠션 날에 도착하면 길어 보이지만 사실상 프레임을 향해서 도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배치는 이 점 오에 도착이 되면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들어오는 각도를 사 지점의 프레임으로 연결하게 되면 사실상 지금 배치는 사에 맞았을 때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단쿠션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프레임을 향해서 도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배치는 사 점 오로 생각하시고 시도를 하면 되는 배치입니다. 자, 다음은 십 지점에서 출발을 시킬 건데요. 십 지점에서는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회전에 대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앞의 내용에서는 제가 다 투 팁을 사용했었는데요. 십에서 출발이 될 때는 투 팁을 사용하게 되면 두 번째 쿠션에서 옆으로 가는 회전력이 발생이 조금 덜 됩니다. 그래서 십에서는 투 팁을 사용하시면 오에 도착이 되지 못하고 그것보다 도착이 훨씬 길게 될 겁니다. 제가 투 팁을 주고 쳐볼게요. 자, 그래서 이 십에서 출발이 될 때는 회전력을 투 팁이 아닌 쓰리 팁을 사용해 주시고요. 두 번째 주의사항은 앞의 내용은 다 도착이 프레임을 향해서 도착이 됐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도착을 사로 할 때도 사보다 못 미치는 쿠션에 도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십에서 출발이 될 때는 쓰리 팁을 사용하셔도 십의 절반인 오의 쿠션 날에 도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 지점에 있어서의 두 가지 주의사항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기본 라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수구의 출발값의 정확히 절반이 되는 지점에 목적 코드를 놓고 시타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당구를 치다 보면 당연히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만 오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 또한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응용 방법은 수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쿠션에 근접해 있을 때입니다. 뭐 어떠한 상황이어도 다 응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먼저 자, 이런 식으로 배치를 놓고 쳐볼게요. 지금처럼 수구가 쿠션에 근접해 있을 때 응용하는 방법은 십 포인트를 향해서 큐선을 넣으시고요. 출발 숫자의 절반이 되는 지점을 파악을 하신 뒤에 득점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포인트와의 거리를 봅니다. 그럼 지금은 득점이 되기 위해서는 두 포인트가량 짧아야 됩니다. 근데 이럴 때는 기준이 되는 이 원포인트에서요, 차이나는 포인트만큼 뒤쪽을 쳐주시면 득점이 됩니다. 자, 근데 혹시나 지금처럼 수구가 허공에 떠 있을 때는 짧아져야 되는 포인트만큼 첫 번째 쿠션을 두 포인트 짧게 겨냥을 하게 됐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 출발 숫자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순수하게 차이나는 포인트만큼 옮기시면 당연히 수구도 짧게 도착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원포인트를 향해서 출발 숫자를 파악하게 되면 지금은 칠이기 때문에 도착이 삼 점 오에 될 텐데요. 득점이 되기 위해서는 한 포인트, 두 포인트 반 정도가 짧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기준 포인트인 장쿠션 첫 번째 포인트에서 두 포인트 반 짧은 지점을 향해서 보내시면 되는데요. 조금 정확히 하시려면 제가 지금 두 포인트 반 짧은 지점을 향해서 큐선을 넣었을 때 출발이 칠보다 조금 짧아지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정확히 이 점 오 포인트 짧은 것보다 살짝 앞쪽을 향해서 보내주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할 수는 있습니다. 자, 다음 응용 배치도 제가 빠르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출발이 팔이기 때문에 기본 도착지는 사가 될 거고요. 지금 배치가 득점되기 위해서는 한 포인트 반가량 짧은 도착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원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반 짧은 쪽으로 이동해서 치시면 됩니다. 지금은 한 포인트 반 옮겼을 때도 출발 자체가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한 포인트 반을 순수하게 짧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다음 배치는 출발 구기 때문에 사 점 오에 도착이 될 텐데요. 득점이 되기 위해서는 반 포인트 정도만 짧으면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준 원포인트에서 반 포인트 짧은 지점을 향해서 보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구가 허공에 있을 때 응용하는 방법인데요. 사실상 허공에 있을 때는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짧게 또는 반 포인트 길게까지만 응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포인트 겨냥을 다르게 하게 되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출발 자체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때는 실질적인 계산 방법이 들어가야 될 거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반 포인트 짧게 또는 반 포인트 길게는 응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기본 각도를 놓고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원포인트를 향해서 큐선을 넣었을 때 출발 칠이기 때문에 투 팁을 줬을 땐 삼 점 오에 도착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처럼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정도 짧으면 될 것 같을 때는 원포인트를 향해서 그대로 보내시면서 회전력을 one tip을 사용하면서 힘 배합을 조금 약하게 가져와 주시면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정도 짧은 도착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정도는 긴 도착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원포인트를 향해서 그대로 보내주시면서 쓰리 팁을 사용하시게 되면 됩니다.
자, 지금 배치도 원포인트를 향해서 출발선을 넣게 되면 출발 육이기 때문에 투팁을 줬을 때 기본 도착지는 삼이 될 거고요. 그것보다 약 반 포인트 정도 짧으면 득점이 될 것 같기 때문에 회전력을 원팁만 사용하시고, 그리고 힘배합을 조금 많이 부드럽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출발선을 넣으신 뒤에 기본 도착지에서 목적구들이 큰 차이가 없을 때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정도 긴 도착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대로 원포인트를 향해서 쓰리 팁으로 쳐주시면 반 포인트 긴 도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배치를 판단해보면 출발이 구, 기본 도착지는 사 점 오. 근데 득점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도착지는 반 포인트가 짧으면 되는데요. 수구가 팔이 넘는 지점에서 출발이 될 때는 회전을 원팁으로 줄이시더라도 짧은 도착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원팁으로 한번 쳐볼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두 번째 쿠션에서 회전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기본 도착지보다 더 긴 도착이 되니까 출발이 팔이 넘는 지점에서는 짧은 쪽으로의 응용은 원포인트를 향해서 보내시면서는 불가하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대신 긴 쪽으로의 응용은 마찬가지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기본 도착지에서 반 포인트 길면 득점이 되기 때문에 동일하게 쓰리 팁을 주고 치시면 반 포인트 정도는 긴 도착이 가능합니다. 오늘 내용은 숫자 자체는 너무나 간단하지만 제가 주의사항을 평소보다 조금 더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연습이 반드시 필요한 배치인 것 같고요. 연습을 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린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꼭 기억하셔서 연습하시면 조금 더 득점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